대학생들이, 우리 한국 대학생들이 일본에 많이 유학 와가 있었거든. 유학생들을 모두 잡아가지고 그 일본에 군대에 올랐고 많이 왔는데 엄마가 다 해가지고 대학생 모자니 뭐니 많더니 막 다 치우고, 그리고 엄마가 다 그래 해가지고 이 할매가 다 주선해가지고 만주로 보냈고 보냈고 했잖아. 군에 안 보내려고. 그때는 마지막에는 대학생들은 원래 안 데리고 갔는데 마지막에 막 대학생까지 잡아가니까 그냥 한국에서 나오지. 그래 한국에서 할매 외갓집에서 걔들이 이제 우리 집으로 보내는 거야. 열차 태안에 그거 열차 사보면 모두 누구 이 할매 만나러 가가지고 김천까지 가서, 김천이 왜 가거든. 김천까지 가서 학생 데리고 그래가지고 오고 막 그랬거든.
아니, 근데 그 집안이 잠깐만.
나는 시간이
나 그래, 4시다.
밤에 가만히 온다고 엄마는 할매가 또 받아가지고 2층 올려가지고 담배로 가지고 앞에 창문을 딱 걸어가지고 불빛이 안 새나게 하고,
어.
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15만 원이고 그러니까 내가 이래 보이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제대로 정리가 안 된 상태인데 연락하면 어떻게 하냐 이 말이지.
또 그 사람한테 돈 줄 때 그냥 주는 게 아니고 어디 여러 군데를 옷으로 뜯어가지고 엮고 양말 밑에다가도 양말 속에다가 두 개 겹으로 해가지고 거기에다 돈 엮고 그래 주고 하는데, 그러니까 그 사람도 돈을 잘 가져가가지고 사람한테 안 붙들리고 잘 왔어.
이것 봐라. 이게 6만 5천 원이고 이제 5만 원은 이게 정확하게 나눠주고 나서 연락을 해야지.
그것도 너 이 할매가 형사들하고 잘 알아가지고 뭐 살로 그때 우리 배급으로 타고 있었잖아.
그 말이잖아. 이게 왜 15만 원이냐고. 여기하고 여기하고 다 따로 되어 있는데 연주가 여기 되어 있는데 왜 6만 5천 원이냐.
살 같은 거 설탕 같은 거 이래 주마 다 그거로 이제 그거 뇌물로 줘가지고 여행증 같은 거 이래 받아가지고 보냈고 했거든. 만주로 보냈고 이래 했고.
그렇지. 그럴 수 있지.
그래 그 사람들은 할매가 독립운동자들을 도운다 하는 거를 몰랐지.
참고할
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아무도 몰랐지.
이거는 여기잖아. 5만 원씩 받는 거지.
시집 뭐 그도 만들라고 이 할머니가 고물장사까지 했어.
클래스는 9명이고.
구루마 갖고 나가지고. 그러나 우리가 어려운 줄 알아. 모두 알고 이러고 그랬다고.
15만 원 하면 135만 원. 그러니까 이래 해놓으면 안 된다고.
그래가지고 나를 만나
당연하지. 이게 말이 안 돼.
방패막이로 밑에다가 의자에 앉아가지고 스파게티에서 현관문 앞에서 이래 노래도 하고 막 하고 다른 노래 하고 때는 괜찮은데 하루가 시작하는 노래는 하면은 모두 북 다 꺼부르고 저래 경찰관들은 나보고 형사들은 나보고 그리고 밤에 그 이리 늦게 나와야 뭐 하노 해서 공부하다가 머리가 아파 나서 노래해요 하니 노래 잘하네 이렇게 하면서 나 가시거예요 하는 거는 일본 말로 참 똑똑하다 소리거든.
그 내가 카톡 쓸 시간은 없고 일단 이거를 정확하게 너희가 파악을 하고 지금 만들었냐. 내가 만든 거냐 그거지. 그래서 지금 말하는 거잖아. 9명 곱하기 15만 35만 원.
똑똑하나 하면서 내 머리 쓰다마 주고 그래 가고 그랬다고. 그리고
그 뭐 우리가 뭐 한국 사람들이 막 일본 사람 미워하고 막 악독하다 하고 막 그럴 정도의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네, 엄마.
하고
지독하게 막 한국 사람 괴롭히고 고문하고 이런 사람들 많았어? 일본에?
일본에서는 그거 못 봤는데 대토바 정년 때 조여 잡혀가지고 오는 사람들 아니나 징용으로 나이 어린 아들 15살 10살 모두 잡아가지고 우리 그 한국잖아.
어.
거기에서 만주로 모두 연락선도 보냈고
일본 사람들이 한국에서 애들 잡아왔다고
형사들 다니면서 잡지.
막 잡아가 끌고 왔어?
그럼 끌고 가는 거 보인단 말이야. 끌고 막 그 수용소 가라 하면서 수용소 안에다가 여놔버려. 여놓으면 그 연락선 같은 거 있잖아. 유소생, 일본 말로는 유소생 가면 군인들도 보냈고 군자 물자 뭐 양식도 거기서 다 보냈고 했거든.
근데 일본 사람들은 막 징집 안 했어.
근데 일본 사람도 안 데리고 가고 왜 한국 사람만 모두 어린 거 15살.
일본 사람들도 전쟁 갔잖아, 군인으로서.
그거는 그대로 가고 또 사람이 모자라니까.
강제로 이제 데리고 갔네.
강제로 이제 뭐 군인도 만들고 강제노동 시키고 그랬지. 그거는 잘 모르지만은 한국에서 데리고 오는 건 틀림없어.
아, 음.
그래가지고 수용소 같이 말이지. 그다.
여자도 남자도.
여자는 잘 안 보이고 전부 다 남자들 15살 뭐 14살 어린 것도 데리고 오고 아들 거기서 일하는 거라.
청년들. 아, 전쟁터에 안 나가고? 총 들고 전쟁에 안 나가고.
어린 것도 천도 잡을 줄 모르니까 거기서 이제 캐가 난데는 나이 들으면 이제 군대로 보내겠지.
음,
그래가지고 배가 고파가지고 너 이 할매 만날 밥을 해가지고 요만한 바겠어. 거기다 이어가지고 주먹밥은 내하고 둘이가 만들고 너 큰 이모도 만들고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그 사람들이 내가 엄마도 엄마를 그거를 몰랐는데 내가 한번 놀러 가니까 거기서 있는데 머시마가 나이가 15살이나 16살은 묵겠더라고. 그런 아들이 아이고 추워라. 그때 한참 바람 불고 추울 때인 건지 싶어. 야, 한 11월 달쯤 되는가. 아이고 추워라 배고프라 한데 그게 무슨 소리 나는 몰랐. 그래 한국말로 하니까 내가 무슨 소리 몰랐지.
어, 어, 어.
그래가지고 이제 이 할머니한테 가가지고 저기 가니까 사람들 막 아들 막 가다 놓고 노인도 있고 중년 장년 남자도 있고 어린 아들도 더 많았다.
근데 그 전부가 한국 사람이었어?
그래 뭐 한국 사람이라 그래.
일본 사람은 전혀 없었고.
없고 거기 일본 사람 뭐 강제노동 뭐야 시키노.
어. 일본 전역 곳곳에.
곳곳에 있었겠지. 그리고 엄마 있는데도 그 일을 시키라고 하역 뭐 집 일으고 올리고 하는 하역 시키라고 그런 아들을 데리고 왔는데.
어, 음,
그래가 아이고 추워라 아이고 배고파라 한데 그 소리 무슨 소리 엄마는 몰랐지.
음, 음,
한국말로 모르니까. 그래가지고 울어. 철만을 붙들어가지고 양손을 붙들어가지고 배고프 죽겠다 하고 막 힘들다 하고 이렇게 사서 내가 집에 가서 엄마한테 물어봤는 게 엄마 아이고 배고프라 아이고 추워라 이렇게 하는데 그게 무슨 소리고 이렇게 하니까 어디서 거기서 듣고 왔나 이렇게.
음,
그래서 내가 저게 저 한국 쪽에 가가니까 큰 시영성인데 사람들이 보글보글 해가지고 뭔가 싶어가 가봤더만은 그래 젊은 아들이 그 카도 철만 붙들고 우더라 하니까네 엄마가 그만 말 없이 밥을 만들어가 주먹밥 만들어가지고 밤에 늦게 가는데 거기도 감독이 있어.
내가 저쪽에서
감독이 있어가 자때 못 오고 하거든. 거기에 또 이 할매가 돈 좀 주마. 잠깐 자식 자리 비워준다고. 그래가지고 아들을 바라가 철마에 안 된, 그 이만치 열린 철마 그 남자가 열어줘. 수염이 막 이렇게 많이 나온 <laughs> 남자인데 털보 털보.
음, 음,
그 남자 이제 문을 좀 열어주마. 거기서 엄마가 하나 사놔서 주먹밥을 들라주마. 모두 다 와가지고 거기 앉아있어. 저녁마도 그러더라 하니까네. 아이고 내가 힘들어 죽겠더라고. 엄마 따라다니고 그놈 물도 댕긴다고 주전자 큰 주전자 들고 다니고.
음, 음,
옛날에는 막 사기 그러지 않아.
음,
사기컵 두 개, 세 개 이래 들고 보따리 속에 이어가지고 또 어떤 내 가방, 책가방 속에 넣고 그래 가가지고 좀 주전자 그 큰 거로 들고 지직거리면서 가고 그랬다.
음.
그래가지고 이 할매가 거기서 많이 그 해주고
나중에 이제 그게 해방되면서 그게 사라졌겠.
해방되고 사람 청사를 당했다.
누구? 도와준 남자?
누가 일로 보는 거 일로 뿌려가지고 해방돼가지고
아니, 해방되기 전 됐는데 그럼
있는 사람들 하나도 없었어. 이제 그 사람들
아니 그래 그 한국 사람 다 어디 갔어?
전부 다 그거가 아니라 뭐 많이 죽어서 폭격 맞아가지고 하역하다가 그 배 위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뭐 이제 짐지고 하역하잖아.
어, 그럼 거의 다 죽고 한국에 돌아간 사람은 없어.
그거는 모르지. 또 다 죽은지 안 죽은지 한 개 남아가지고 돌아갔는지 모르지만 우리 인데서는 그랬어.
음. 많은 사람들을 몇 명 되는데 주먹밥 그거 다.
얻어먹는 얻어먹고 못 얻어먹는 못 얻어먹고 그렇지.
그 여자는 없었네. 남자뿐이었네, 거기는 거의.
그거는 여자는 없었어. 남자뿐이.
위안부.
위안부로 갔겠지.
아, 그러면은 그 사람은 그래 총살 당했네.
뇌물을 받아먹는 걸 누가 찔러버렸어. 같은 일본 사람이지 싶어. 한국 사람 말은 안 듣잖아, 일본 사람들이. 그러니까 이제 같이 있는데 지도 못 얻어먹고 그 사람은 자꾸 뇌물을 받아가지고 할머니한테 <laughs> 받아 그냥 편리로 문도 많이 열어주지 않고 요만치
그 수염 난 사람만 돈을 자꾸 받아먹고 뇌물 받아먹고 혼자 더, 어, 어, 어.
키가 좀 높고 이러니까 그 배가 꼬여가지고 그런지 그거 해가지고 총살을 당했다 하더라.
음.
이 할아버지한테 들었어. 이래 받아먹고 하는 사람이 있잖아.
그렇게 받아먹고 있는 사람이 할머니 말고는 또 아니 근데 그 지역에서 다른 사람들도 그러면 다른 한국인들도 뇌물을 주고 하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네.
일본 사람들이 말해라. 그거는 모르겠고, 제가 어릴 때라서 모르겠는데, 이래 포로들이 포로라 하더라고.
어, 음,
저 우리 아들 잡아가는 거를 포로라 하면서 뿌리 묻고, 포로가 어디 있는 그 아들 모두 어리고 나이 많고, 정년인데 막 가면, 응, 그 집이 같은 게 막 와가 있던데.
음. 포로가 있을 수가 없지. 한국하고 전쟁한 것도 아닌데.
죽었다는 그렇게 이름, 그러니까 포로 수용소라고 했다.
음,
그걸.
외국 사람, 서양 사람은 없었고.
아무 없어.
몇 명이 총살 당했네. 한국 사람 도와줬다고? 어,
한국 사람 도와줬나 돈 받아먹고 뇌물 받아먹고.
음,
그라도 법으로 미어진 거 주가 일을 하잖아.
음.
아까 배고파 봐라. 일로 왜 할 수 있는 사람은 못 얻어먹어가지고 연락성 배하고 밑에 그거 하고 이래 계단 올라가다가 배가 고파가지고 무거운 거 치고 가면 배가 고파 떨어져가 죽은 놈이 있고 얼마나. 그리고 비행기가 칸사키라 칸 와가지고 거기 이제 우리나라에서 뭐 강제로 데리고 가는 그걸 우회하는 미국 사람들이. 그래 칸사키 가지고 막 사가지고 뭐 전부 일하다 바다 떨어지고.
내가 그러니까 적군한테 죽은 애들도 일본군이 아니고 다른 이제 유럽 그 뭐지 유엔군한테 죽은 사람도 많고.
그렇지. 그 일본 분들이 데리고 가가지고 또 총 반패하게 하잖아.
그때 아버지도 그 전쟁 때 나가셨다더니.
아버지는 군에 붙들려 갔잖아.
나.
19살 먹고 가가지고 만주에서 있다가 왔잖아.